자취방 구매물품 일 순위 토퍼 BEST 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접이식 매트리스 레이지 다다미 요가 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매트리스는 편안한 휴대용 solid 매트리스로 사무실 노동자들이나 점심 휴식을 취하거나 수면을 취할 때 아주 편리하답니다. 스펀지 충전물로 만들어져서 푹신하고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줘요. 두께는 아래 팔 인치로 적당하게 두툼하고 맥샤이닝 브랜드 제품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 가성비가 아주 좋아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랍니다. 휴대하기도 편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 매트리스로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품질 천연 라텍스 매트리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매트리스는 두께 오 센티미터로 느린 리바운드 접이식 매트리스로 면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요. 제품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는 배송이 빠르고 제품이 설명과 동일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라텍스 매트리스를 처음 사용해보시는 분들 중에는 냄새가 걱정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에만 살짝 나고 그 후에는 괜찮아지거든요. 또한 가루가 조금 나오는 것은 매트리스의 특성이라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사용하시면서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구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구 센티미터로 구입하시면 더욱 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편안한 라텍스 매트리스 한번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홈즈리빙 시그니처 꿀잠 매트리스 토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매트리스 토퍼는 두께가 십 인치로 푹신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해줘요. 중국산으로 제작되었고 침실 가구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이 제품은 가정용으로도 사용 가능하며 사업자 번호는 오십삼억 사천팔백육십만 이천구백삼이에요. 이 매트리스 토퍼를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상태가 좋고 배송도 빠르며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푹신한 촉감과 편안함이 침대 위에서 사용하기에 최고라는 의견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일부 고객들은 바닥이 너무 푹신하다는 점이 부담스러웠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총평하자면 홈즈리빙 시그니처 꿀잠 매트리스 토퍼는 푹신한 잠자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편안한 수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